요즘 우리들이 고민하는 문제들이 다 한두 개씩 있습니다. 근데 이 고민의 문제들을 좀 깊이 들어가 보면 그 문제의 한 중심에 생태계의 문제가 꼭 있습니다. 내가 어느 생태계 안에 속해야 할 것인가? 내가 다른 생태계를 선택하면서 여호와를 섬기며 살 수는 없을까? 아니면 단호하게 바로의 생태계를 거부하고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생태계를 선택하며 살 것인가 고민을 합니다. 여러분, 우리는 근본적으로 하늘에 속한 사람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가 이 땅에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갈 때의 우리의 정체성을 성경은 뭐라 그러냐? 나그네라고 얘기를 합니다. 나그네 행인의 특징은 뭐냐? 시민권이 이 땅에 없다는 겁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참된 시민권이 하늘에 속해 있는 사람들입니다. 따라서 우리는 이 제국 안에 살면서 제국의 생태계에 물론 두려울 때도 있죠. 그러나 이거 아니면 큰일 날 것처럼 두렵고 낙심이 될 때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길 바랍니다. 그분의 말씀을 다시 붙들기를 바랍니다. 주님의 생태계 안으로 들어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우리는 오직 주님 안에 있을 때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.